이건 뭐지? 아, 내레이터.
내레이터.
꺼져.
내레이터.
아, 꺼져.
내레이터. 거짐.
뭐야 이게. 오늘은 아주 험난한 날이 예상이 됩니다. 무조건 몇 번 죽을 것 같아. 어? <clears throat> 어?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지옥에 가는 게 맞는 선택인가? 우선 잡시다. 이러니까 뭔가 땅바닥에 이불 펴고 자는 것 같다. 침대가 아니라. 오! 미친놈들. 배를 좀 많이 들고 갑시다. 배 설치해서 타고 있으면 배가 몸뚱아리가 크다 보니까 어떻게 잘 비벼져 갖고 안 떨어지거든요? 나 돌만 캐고 나갈 거야. 오지마. 아, 물 새네? 뭐야 씨. <laughs> 장난해? 돌만 캐고 나간다고. 사방이 부비트랩인데? 가자 가자. 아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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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오, 됐다. 오, shit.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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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잠깐만. 타버렸다. 어떡하지? 저기 아래 길이 있겠지? 믿습니다. <laughs> 몰라? 어, 일단 저기로 가자. 이거 점프맵 하는 것 같아. 개쫄려 미친. 제발 땅! 대륙, 대륙! 이어져 있냐? 이어져 있지? 아, 이어져 있다, 이어져 있다. 이거 자갈을 함부로 밟으면 큰일 날 건데? 일단 소울 샌드는 좀 탈출합시다. 오! 아, 진짜 제발. <laughs> 그만 때려. 지들이 무슨 주몽인 줄 아나. 나무, 나무 벌써 다 썼어? 조졌다. 길 이어져 있어요. 제발. 아, 여기서 나무를 캡시다. 갑바 금갑바거든요? 근데 돼지는 나를 때리네? 살려줘. 나 돼지고기 안 먹고 있어. 나 소고기 먹고 있어. 소고기. 앞으로도 소고기만 먹을게 평생. 때리지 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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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고기 딜리셔스. 돼지고기 노맛. 어, 아, I love pig. 여기서 한 대 맞으면 훅 가는데? 왜 길이 없어, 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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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아, 어그로 끌렸다. 아이, 뭐야, 어, 왜 넘어왔어? 어떻게 넘어왔어? 어? 이, 이걸 그냥 넘어왔다고? 길 끊어버려, 미친. 아, 어, 어, 어! 갈래, 갈게, 갈게, 갈게. 미, 까오! 어, 어, 갈게, 갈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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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 없는 데로 가자. 돼지 없는 데로 가자. 어. 어, 뭐야? 어? 나 일단, 일단 엔더맨? 이거 piglin 거래를 할 바에 그냥 엔더맨을 죽이는 게 여긴 더 안전할 것 같거든요? 확률도 그렇고. 간다? 몰라? 아, 아, 맞다. 화염저항 없지. 아, 제발! 제발 쏘지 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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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불씨야 그거 안 가리는 resource pack 끼고 올걸. 아니, 왜 여기, 어, 어. 제발 죽어! 일단 spawner 두 개 있거든요? 이거 부숴라 그냥. 아, 몰라. 아, 생각해보니까 speedrun이 아닙니다. 그냥 다 부숴버려. 다 부수고 자연 스폰 돼 있는 걸로 잡자. 아, 오지마. 아, 오지마. 진짜, 진짜. 착하게 살자, 착하게. 얘, 얘 보트 탔었나? 타봐. 오, 타네? 굳이 잡진 맙시다.
미친. <laughs> 아, 괜찮습니다. 다 예상이, 예상을 한 일이에요. 내가 죽을 거라 했잖아. 포트리스 찾은 게 아니야. 이제, 어, 이제 준비를 해서 가면 돼요. 전생에서 포트리스의 그 위치를 알았으니까 이제 하면 됩니다. 오지마, 씨. 또, 씨. 어, 그래도 방패 없으니까 살, 살맛 난다. 방패 있었으면 방금 것도 죽었거든? 아, 길 어떻게 갈지 고민했는데 그냥 파여져 있는 대로 가면 되는 거였음. 이렇게 이점도 있, 있긴 하다. 너 때문에, 씨. 여기선 확실히 칼이 낫다. 어! <laughs> 애들 타이밍 왜 그래? 뭔가 쏘는 타이밍이 다 한결같이 나를 딱 죽이기 좋은 타이밍에만 쏴제낀다? 아, 여기서 죽었지? 맞다. 먹고 어떻게 올라가지? 몰라. 야, 보트 탈래! 어. 오, 뭐야. 다 살아있네? 아, 모자가 없구나. 오, 블레이즈도 다 있어. 됐다. 가도 되겠는데, 이 정도면? 싹 올라가는데 막 위에, 딱 위에 스켈레톤이 대기 타고 있다거나. 오, 아, 갑니다! 우와, 우와, 심장이 안 좋은데. 아, 방패 빼, 방패 빼. 왜 안 좋은가 했네. 방패 때문이었구만. 아니, 현무암 이게 그 생긴 게 다 똑같아갖고 내 지옥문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다. 지옥문 좌표 정확한 거 외워둘걸. 저 삼백에 이백칠십 저거는 정확한 좌표가 아니에요. 대충 때려 맞춘 좌표라서. 어디지? 이렇게 보니까 감도 못 잡겠다. 올라갈까 일단? 떨어지면 어떡하지? 어? <laughs> 어, 어, 이럴 때가 제일 무서워. 나한테 반불. 아, 제발 제발. 어, 진짜. 아, 그만 쏴. 나 못 움직인다고. 쉣, 쉣. 남 고생하는 것도 모르고 지, 지 좋다고 지금 막 쏴제끼고. 아, 아니야. 진짜 아니야. 아니, 근데 여기 막. 아, 그러지 마. 아, 그러지 마. 아, 그러지 마. 지옥문만 좀 찾고 나가자. 아니, 진짜 내 지옥문 어디 있어? 아, 가스트 그만 쏴봐. 이건 좀 답이 없다. 심각하게 답이 없다. 그냥 상자를 만들어 두고 죽고 옵시다. 그럼 되겠지. 됐지? 아, 근데 이거 십사 렙 뭔가 아까운데? 어? 아! 모르겠다. 어, 그래. 그래도 확실히 여기가 편안하고 좋다. 양털 두 개, 보트 하나, 이 정도면 충분하지. 어.
와, 뭔 여기서 스폰되냐? 아! 이거 맞나? <laughs> 나, 나 살 수 있어? 아, 죽는다. <laughs> 아니, 좀 죽어봐. 아, 나 얘랑 싸우다가 죽겠다. 우와! 제발 더 이상 스켈레톤 나오지 말기를. 제발 더 이상 스켈레톤 나오지 말기를. 개빡세, 개빡세, 개빡세. 아, 진짜 아니지. 니, 내가 니, 내 상자만 찾으면 니 뒤졌어. 그냥 상자만 찾고 니만, 일단 니 우선으로 니부터 죽이러 가. 아! 상자 여기 어디쯤인데! 아! 이번에는 제 템을 구출을 성공시키겠습니다. 믿고 붙들어서 오십... 어, 뭔가 잘 먹었다. 저기서 저기를 뛸 수 있나? 멀리 뛰기 도전해봅니다. 일단 발판 깔아두고. 또 왔다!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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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꺼져, 저리 꺼져. 야, 스켈레톤 내가 도끼 들고 왔다. 방금 개 딱 나와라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지금 보니까 이거 용암 근처에다가 상자 설치했으면 상자 탈 뻔했네. 빨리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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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<laughs> 살 수 있겠지? 살 수 있겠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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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금사과 감사합니다. 내가 어디로 가야 되더라? 일단 내려가면 안 돼, 내려가면 안 돼. 야, 오지마. 오지마. 점프만 겁나 높게 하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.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아, 아, 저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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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. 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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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 근데 지옥 나무는 불에 타나? 어, 요, 일단 여기입니다. 뇌정지 온다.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겠다. 어, 아니다. 뇌정지 와도 이렇게 올라가야겠다. 돌아가게만 해주세요, 진짜. <laughs> 아, 쉬고 한 번에 올라가자. 깔짝깔짝 올라가니까 오히려 더 긴장을 해갖고 이게 그런 것 같아. 긴, 뇌가 긴장할 시간도 없이 그냥 바로 올라가야겠어. 으아, 가! 몰라! 오, 어! <laughs> 낙댐 받았나 이거? 이 아니 왜 지옥문은 왜 저 높은 데에 소환돼갖고 이 난리야. 돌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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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. 저 위로 올라가는 건 진짜 안 좋은 선택 같아. 저 너무 어려워. 용암, 용암 한가득인데다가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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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는 아닌 것 같아. 여기서 스켈레톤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. 어딨니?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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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죽여 나를 죽여. 아니 빨리 죽여 씨. 흑요석을 들고 와서 졌다가 지옥문을 만듭시다. 어, 지옥문까지 올라가는 건 죽었다 깨어나도 못할 것 같아요. 아니 걸쳤다고. 뭐야? 어? 어? 왜 여기서 나와? 아니 그럼 아래에서 나올 수 있었으면 지금까지 위에서 나온 건 도대체 뭐였던 거임? 왜 이게 그 다 준비를 해 가니까 이제 아래에서 나오냐? <laughs> 내가 밟을 수 있는 블럭 다 부숴버려갖고 길 하나도 없는 거 봐. 아 진짜. 일단 먹고. 아 이게 이렇게 힘든, 힘든 그건 아닌데. 딱 걸쳐. 에? 뭐 좀 많이 멀다? 야 집이다. 진짜 집만큼 아늑한 데가 세상 따로 없다. 들어갈 때마다 입구가 아작나긴 해도 얼마나 좋아. 아 잠깐만요. 주민마을에서 거래를 해서 그거 해볼까? 그래 거래를 하자. 왜 싸워야 되지 나는? 내, 내가 굳이 싸울 필요가 없잖아. 에메랄드 오십사 개 어디다 써먹어. 이때라도 써먹어야지. 그래 그래. 제발 마을. 높은 곳에서 딱 보면서 이제 마을이 있나 없나 보고 싶은데 높은 곳으로 올라가면 낙사 백 퍼센트 낙사니까 그럴 수가 없죠. 아, 오! 제발 성직자 없냐? 성직자! 직자야! 직자야 어딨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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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자야 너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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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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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에메랄드 많이 줄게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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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진주 말고 인가? 진주 말고 딴 게 뜰 수도 있어? 그렇지! 그렇지! 너 정말 와! 처음에 이거 유리병 보고 섬뜩했다. 유리병이 뜬 건가 싶어서 섬뜩했다 진짜. <laughs> 진짜 너무 행복한데? 오늘 막 드래곤까지 다 잡고 싶, 잡, 잡으러 가고 싶고 그럴 정도의 지금 행복인데? 행복하다. 오, 미-, 심지어 할인까지 해줘. 근데 나, 아! <laughs> 어? 미친. 나 곡괭이 없다. 어? <laughs> 어? 야, 이 물이 사라지면 나 조진다. <laughs> 어. 응? 뭐야? 응? 설마. <laughs> 뭐야 이거? 아, 좋네. 아, 이걸로, 아, 이걸로 인테리어 넣어야겠다. 아, 맛깔 난다, 맛깔 난다. 오, 할인 나이스. 아, 이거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. 너무 힘들다 진짜.